예쁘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어때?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다 그냥 들고. 됐어. 모든 준비가 완료됐어. 오늘은 행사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메이크업도 하고 멋 좀 냈네요. 날이 아직 많이 추운데 봄옷 입었어요. 아웃도어를 좀 아웃도어스럽지 않게 레이스 블라우스에다가 입었는데 많이 춥네. 지금 영하 2도, 영하 3, 4도 되는 날씨인데 봄옷 입었네요. 봄옷. 오늘 저기 온대. 소녀시대도 오고 성준 씨도 오고 가희 씨 그리고 김나영. 김나영, 김나영! 예! <laughs> 왔으니까 인증샷 하나 남겨야죠. 여기가 좀 나오게. 아, 저기, 여기 죄송한데요. 이 앞에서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 같이 계셔야 돼요. 네, <laughs> 약간 이렇게 해서. 어때? 괜찮아요? 잘 나왔어요? 아우, 춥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늘 여기 왔으니까 오늘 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뭐 이런 거 내가 대신 질문해드립니다. 너무 옛날 스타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해요.
아, 좋죠.
궁금하신 것들 올려주시면은 제가. 안녕하세요. 네, 초대장 이거 받고 왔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아우, 잘 해놓으셨네. LED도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해가지고 LED 속에서 지금 모델들이 옷을 입고 막 걷고 있어. 이건 정말 백남준 선생님 이후에 최고의 비디오 아트인 것 같아요. 안내해 주시는 분은 안 계신가? 원래 이렇게 한 분이 같이 안내를 해주시는데 안내들을 안 해주시네. 저기 안내 한 분 좀 부탁드려요. 안내를 좀 해주셔야지. 예. 안내해 주셔야 되는데 안내 아무도 안 해주셔가지고.
저 이거 촬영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저 못해요.
아유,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사실
안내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뭘 알아야지 설명을 하죠.
말을 잘 못해가지고.
괜찮아요. 옆에만 계시면 돼요. 이 뭐야, 머스타드?
저 진짜 이런 거 소질이 없어가지고 안 하면.
올리브 뭐예요? 올리브 그린이요? 올리브 그린이에요? 기다 아니다만 말해줘요.
이거요? 레몬 컬러.
레몬 컬러, 레몬 컬러.
하고 이런 거는 이제 지퍼 디테일이 있어서 이렇게 오픈이 돼요.
아, 이러면 무릎이 나와요?
예, 그래서 기능성이기도 하지만 좀 재미를 더해가지고.
아, 더울 때, 땀 찰 때 이렇게 살짝 올려가지고 땀 좀 식히면 되겠네요.
네.
되게 잘하시네요. 이렇게 못하신다고 그러셨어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런 것도 맨투맨인데
<laughs> 어머, 시키지도 않아도 막 그 다음 옷으로 막 넘어가 주시네.
약간 좀 위트 있게 제가
그렇네요. 제가 오늘 입은 거랑 좀 비슷한 그런 소매인데요? 저도 좀 봐주세요.
크롭 디자인을.
<laughs>
아, 저 안 하면 안 돼요?
아, 해요. 지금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힘들어.
나랑 너무 잘 맞으셔. 어머! 스커트야. 그죠?
스커트예요.
메쉬 소재로 된 스커트예요. 이런 거 너무 귀엽다.
하이 웨이스트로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하이 웨이스트로 이렇게 입으시면 예쁘실 것 같네요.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이거 제대로 곤충이네. 아, 이거 저 한번 입어볼게요. 아, 거울 한 번만. 어머, 대박이다.
자전거 타면 딱이겠다.
어머, 예. 네, 이 괜찮네. <laughs> 이거 꽤 타는데요?
그리고 이게 너무 얼굴이 작으셔가지고 좀 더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쪽에 말을 해주셔야 돼요.
아, 여기다가 말을 하면 되는구나. 어머, 이거 제대로다. 아, 뭐, <laughs> 달려와서. 얘는 뭐야? 코뿔소? 코뿔소네, 진짜. 이거 소재 설명 좀 해주세요.
3D 프린트요.
에?
3D 프린트요.
아, 이게 3D 프린트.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입체로
아, 진짜요? 코뿔소 3D 프린트. 약간 진짜 그렇네. 움직일 때마다 달라져, 조금씩. 여기도 지브라. 그렇네요, 진짜. 와, 질문 진짜 많이 달렸어. 질문이 136개야. <laughs> 리빠타야. 오랜만에 리포터로 돌아온 김나영입니다. 오늘 그럼 이 현장에 오시는 많은 셀럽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 드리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laughs> 아, 저 성준 씨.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온스타일이에요. 카메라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성준 씨 조소 전공했나요? 이렇게 했는데요.
네.
아, 네. <laughs> 이상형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봐 달라는데요.
성공했죠. <laughs> 이상형은 봤을 때 좋은 여자 딱히 없는데.
네. 봤을 때 좋은 여자요? 나 봤을 땐 좋았어요? <laughs> 에이, 안 좋다.
<laughs>
성준 오빠 목소리는 만들어내시는지.
네! 만들어내요.
<laughs> 성준 오빠 탕수육 부어 먹어요? 찍어 먹어요?
아, 뭐야 이런 질문. 저 찍어 먹어요.
<laughs> 찍어 먹어요? 오, 오늘 옷이 어떤 스타일로 입었는지 소개 좀 해달라고 왔는데요.
좀 이렇게 편안하게 뭔가 활동성 있어 보이는.
네. 활동성 있게요.
네. 아, 이런 거 진짜 못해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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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laughs> 네, 활동성 있어 보이는 그런 옷을.
예, 알겠습니다. 아, 멋있다. 스타일 라이브 화이팅 한번 해줘요. 옛날식으로.
스타일 라이브. 네.
화이팅! 여러분들은 지금 나영 라이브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채널 고정. 아, 진짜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나 리포터 할 때 있잖아. 왜 앉아서 행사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기다렸거든. 또 늦은 사람 있으면 그 사람도 기다려줘야 돼. 그리고 또 인터뷰 안 한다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 그냥 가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
누나 요즘 너무 예뻐졌어요.
아, 고마워요.
나랑 옛날에 방송하던 때랑 너무 달라.
아, 그래요? <laughs> 키씨 너무 멋있어요.
전 그때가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아, 큰일 났네. <laughs> 잘 가요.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보고 얘기하시면 돼요.
오, 신기하다.
또 가희 씨 오늘 옷 어떻게 입었냐고 많이 궁금해하세요.
좀 화이트 룩이에요. 그래서 포인트를 실버 스틸레토 힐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화이트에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 들어가서 약간 상큼한 아웃도어 느낌을 내어봤습니다.
그렇군요.
네네네.
그러면 오늘 입으신 룩 제가 예쁘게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아, 오늘 예쁘게 입으셨다. 자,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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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자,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자. <laughs> 아이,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고양이도 왔다. 스타일 라이브예요.
아, 스타일 라이브.
응.
안녕하세요, 스타일 라이브. 네, 팝아티스트 낸시랭과 코코 샤넬입니다. 앙, 앙, 앙.
<laughs> 저기 한번 보여주셔야죠, 포즈. 잘 찍어드릴게요. 네, 기술 있어요.
그래요? 할까요?
네네네. 자.
오케이. 키, 섹시, 키, 낸시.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편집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온스타일이에요.
오랜만, 오랜만. 그러니까 알아요.
네.
그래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안나 윈투어, 한국의 안나 윈투어. <laughs> 전미경 편집장님.
아니, 왜 이래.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니, 너무 이쁜데, 컬렉션이?
그래요? 편집장님한테 좀 약간 편집장님스러운 뭐 이렇게 설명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 너무 그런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빨리, 빨리, 왜 그러세요?
온스타일 스타일 라이브예요.
뭐, 그래서 어쩌?
뭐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설명해달라고, 지금?
네, 뭐 이렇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올봄 트렌드라든지 뭐 이런 거.
아, 트렌드는 모르겠고, 사실 이렇게 스포츠웨어가 데님처럼 올봄 트렌드에 데님이 또 있잖아요.
네. 아, 예.
근데 이렇게 데님처럼 보이게 만든 스타일이 되게 신선해 보이고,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스포츠웨어가 스포츠웨어가 아니잖아요.
네.
라이프스타일 웨어로 이제 자리 잡아야 되니까.
그렇죠. 아우, 역시.
그리고 이렇게 막 camouflage 패턴도 스포츠웨어에서 조금 트렌디하게 이렇게 만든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어머, 막힘없이 술술 나오신다.
아유, 그러니까 이제 빨리 가세요.
아, 제가 갈까요?
네, 저도 옷 좀 볼게요.
<laughs> 더 예뻐지셨어요.
아유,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a big fan of you on TV.
OnStyle?
Yeah.
Really? Do you know OnStyle?
Really? Who doesn't know style?
You don't know.
Me, I know.
You know?
When I'm in Korea, I watch OnStyle.
Ah, really?
In my room, of course.
Really? Say hello to OnStyle.
Hello, OnStyle.
What is the brand concept this season?
Pleasure and leisure.
Leisure.
Both.
Really? What is this festival's concept?
It's based on video, media artist, creativity versus real product.
Really? Yeah, it's cool. Very cool.
The change the lifestyle, yourself. You are the trend, nobody else.
Wow, very good. Thank you so much.
Trust me.
Merci beaucoup.
Je vous en prie.
Yeah. 리포터계의 새로운 역사를 그었어. 다시 돌아온 리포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2015년 SS 아웃도어 행사장을 함께 하셨는데요. 저와 함께 하시니 2015년에는 어떤 아웃도어가 유행할지 다들 한눈에 보셨죠? <laughs> 자, 그럼 2015년에도 더욱더 멋져지실 수 있으시겠죠? 그럼 더욱더 멋져지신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요. 저는 이만 가볼게요. <laughs> 이렇게.